안녕하세요. 아이디어컨설팅연구소 아이디어컨설턴트 유상석입니다. 아이디어365 코너고요. 매일매일 진행되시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오늘 첫 주제에 대해서는 고양이도 VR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PVVR이라고 하는 VR 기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들하고 오늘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아이디어365 코너가 이제 거의 일주일 돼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디어 365라는 책을 아이디어 소스 관련된 책을 출간하려고 계획하고도 있었기 때문에 뭐 굳이 저한테는 큰 어려움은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방향 설정이 제가 만들어 놓은 아이디어를 여러분들한테 알리느냐, 그 다음에 이제 지금과 같이 스타트업을 하고 있는 현실 아이템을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느냐, 이런 차이가 달라진 것 같은데, 유튜브가 생기고선 이런 부분들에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한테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감사할 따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그런 것도 있어, 이런 생각도 하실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응용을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단순히 소개로만 알리고 싶으면 그냥 저 혼자 이야기를 하면 돼요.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런 아이템들을 이런 각도에서 보니까 지금 하고 있는 회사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각도에서 보면 다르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파생시켜 보라는 얘기예요. 발전시켜 보라는 얘기죠. 발전시켜 보면 그 아이템에서 나오긴 했어도 결론적으로는 또 다른 아이템이 하고 다른 별개의 아이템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꼭 원조의 아이템이 꼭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도리어 그것이 살이 덧붙여졌을 때 그게 성공할 수 있는 여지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이런 아이디어 소스에 관련해서 아이디어 365에서 진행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런 트레이닝을 해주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양이도 VR이 필요하다. VR이라고 하는 건 뭔지 아시죠? 버추얼 리얼리티라고 해서 가상현실을 볼 수 있는 단말기죠. 고글 형태로 되어 있는, 현재 고글 형태로 되어 있는 단말기죠. 이 단말기를 이제 만든 건데요. 만든 사람들은 디지털 마케팅 에이전시인 아이소바는 호주 빅토리아 동물원하고 같이 해서 손을 잡아서 만들었고요. 이걸 만드신 교수님은 존 워이나르스키 교수님이라고 찰스 다윈 대학교, 호주에 있는 찰스 다윈 대학교의 교수님이시랍니다. 근데 이것을 만들게 된 이유가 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뭐 만들다 만들다 뭐 사람들도 지금 저도 VR을 써본 지가 한 몇 번 안 되는데 이제는 그 고양이의 욕구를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VR을 만든다? 아니, 존 교수님은 좀 무슨 생각으로 저런 걸 만드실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쵸? 근데 다 이유가 있는 거죠. 과학자들이 뭔가 생각하셨을 때는 이유가 있는 거고, 여러 군데 이제 동물원하고 이렇게 됐을 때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고양이가 욕구 충족을 하기 위해서, 호주의 사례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비둘기를 얼마나 잡는지 새를 얼마나 잡는지 모르겠어요. 호주에서는 매년 377마리의 새가 고양이를 통해서 죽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답니다. 377마리의 새. 응? 아, 377 100만, 아, 그러니까 뭐라고 읽어야 되나? 그러니까 370만 마리의 새가 고양이한테 잡힌다는 거예요. 고양이한테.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는 쥐를 잡잖아요, 고양이가. 그런데 새를 잡네요, 얘네는. 호주에서는. 예, 어쨌든 새를 잡습니다. 이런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370만 마리를 이렇게 잡다 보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고양이가 5일마다 평균 2마리의 새를 잡아먹는다라는 이런 연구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5일마다 2마리의 새를 잡아먹는다라고 하면 어떤 일들이 생기냐면 이 일종의 생태계의 교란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그런 일이 생기는 것을 보았더니 이 고양이가 욕구가 충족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된답니다. 여러분들 TV에서 케이블 방송에서 이런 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강아지가 좋아하는, 개들이 좋아하는 영상 내지는 고양이가 좋아하는 영상 이런 것들이 있죠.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뭐 집에서 그 고양이 기계들 같은 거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포인터 같은 거 막 이렇게 흔들어 주면 그 불빛 보고 막 움직이는 고양이 습성이 있죠. 그 다음에 뭐 털 같은 걸 갖고 막 이렇게 하면 막 팔짝팔짝 뛰는 거 많이 보셨죠. 저는 고양이를 키우지 않기 때문에 영상 뭐 아침 일요일마다 보는 동물농장에서 이런 걸 본다든지 하는데 여러분들 키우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고양이 습성들. 그러다 보니까 이 고양이들에 대한 습성을 잘 이해해서 이 아이들한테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조그만 고양이가 낄 수 있는 고글을 만들어 준다는 얘기죠. 근데 고양이가 저시력자랍니다. 저시력자. 그래서 저조도 시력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던데, 예, 저조도 시력자래요. 그래서 지금 만들어진 이 PVVR이라는 기계는 고양이의 시력을 감안한 저조도기 때문에 좀 낮은 어두운 형태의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것을 고양이 눈에 들어왔을 때는 영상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포인터라든지 포인터 잡기라든지 뭐 공놀이, 금붕어 쫓기 이런 것들, TV에서도 뭐 금붕어 같은 거 이렇게 틀어놓고 보면 새나 고양이들 보는 것들은 보면 새나 금붕어나 뭐 이런 것들 움직이는 걸 이렇게 쫓아가게 되더라고요. 그것을 화면에다 놓고 이렇게 그냥 고양이가 막 이렇게 TV 그 화면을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얘가 눈에다 꼈기 때문에 실제 우리가 VR을 끼면 실제 막 떨어지는 느낌, 총을 맞은 느낌, 뭐 이런 느낌을 받듯이 고양이도 그런 액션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액션을 왜 주냐? 결론은 고양이의 욕구 충만을 해준다는 거죠. 그 욕구는 뭐냐? 5일마다 2마리의 새를 잡는 것을 막아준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고양이 막아주는 형태를 해서 그걸 좀 줄여보자 라는 뜻에서 존 워이나르스키 교수님은 그걸 만드시게 되는 거죠. 그 이유인데 그게 실용성으로 얼마나 발전이 되고 그게 얼마나 370만 마리의 새를 죽이는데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시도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런 시도에 대해서 있다라는 얘기는 결론은 내가 그걸 어떻게 응용을 하면 뭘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돼요. 고글이라는 형태가 지금도 비싸죠? 네, 비싸기 때문에 이 워이나르스키 교수님은 구글에서 예전에 박스 형태로 해서 지금도 있죠. 박스 형태로 해서 자기 핸드폰을 끼우면 VR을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만든 것처럼 마찬가지로 박스의 형태로 고양이가 꼈을 때 무게감을 느끼지 않게끔 그렇게 하는 것의 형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만들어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다는데요. 이게 제품으로 나와서 얼마나 효용을 줄지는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궁금해요. 궁금하기 때문에 저는 관심을 가지면서 한번 더 자료를 찾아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자료에 관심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 생각 하셔야 됩니다. 아이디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게 파생되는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이라는 시간의 경험을 가지고서 제 나름대로 창의력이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지껏 생활하고 있고 앞으로도 생활을 하겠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제가 다양한 정보를 제가 접하고 있었을 때 결론은 어느 순간에 무언가를 만들 때 그게 취합되는 효과를 나타낸다는 것을 제가 경험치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결론적으로는 내가 갑자기 뭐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갑자기 있는데 뇌를 빡 스쳐갖고 뭐가 딱 떠오르는데 이건 대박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는 많이 떨어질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경험을 논하드린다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정보, 인터넷, 요즘 같은 경우에 예전엔 전 신문으로 접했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신문이나 책을 접했지만 지금은 책, 신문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인터넷도 될 수 있고 유튜브도 될 수 있고 다양한 경로들이 많지 않습니까? 다양한 경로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만의 아이디어를 흡입할 수 있는 그런 경로를 개척하시고 그것을 정리해 놓고 무언가 하려고 하는 때에 그런 것들이 취업이 툭툭툭 뛰어나왔을 때 이 아이디어 조합이라는 게 잘 됩니다. 그랬을 때 하나의 형태가 나타나죠. 잘 알다시피 스티브 잡스가 만든 우리가 쓰는 지금 스마트폰도 결론은 스티브 잡스의 독창적 아이디어로 나온 것이 아니라 결론은 여러 가지 만들어진 기술들이 융합돼서 스마트폰 형태로 만들어진 것이 혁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고양이한테 VR을 끼워준다? 저게 무슨 뭐가 돈이 될까? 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도리어 TV로 나왔을 때 한정적인 어떤 영상의 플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VR로 만들었을 때 어떤 움직임이 같이 동반되니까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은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는 거고요. 하드웨어 자체를 이게 워이나르스키 교수님은 박스로 만들었지만 이걸 어떻게 하면 고양이가 가볍게 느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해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곰곰이 생각을 더 많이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디어365 코너에서는 여러분들의 중요한 댓글들, 긍정적인 댓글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되니 안 되니 따지지 마세요. 이것이 되고 안 되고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실 부분입니다. 제가 듣고자 하는 것은 된다 안 된다가 아니에요. 저는 그냥 좋은 이런 것도 있어, 재미난 것도 있어, 여러분들이 생각해봐, 이런 것을 제안해주는 제안자의 역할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우리가 브레인스토밍 할 때처럼 긍정적으로 많은 아이디어를 내보시라는 얘기예요. 이걸 듣고 그것이 트레이닝 과정 아이디어 365에서 정작 바라는 것이 그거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을 통해서, 하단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도 받아보고요. 저하고 직접적인 소통을 하시고 싶으면 카카오톡에서 아이디어 컨설팅 연구소 아컨 내지는 아컨 TV를 검색하셔서 저하고 친구 맺기 해주시면 카카오톡으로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꼭 바라는 거 있죠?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좋으면. 아예 안 좋은데 막 눌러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건 뭐 불쌍해서 받는 것 같은데 초창기니까 불쌍해도 좀 받아볼까요? 그러면 꼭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하기 버튼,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옆에 알람 설정 있죠? 종 딸랑딸랑. 제가 방송 나갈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알람이 갈 수 있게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부탁드리는 거 뭐 있죠? 예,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이 좋다 그러면 아이디어를 생각하시는 다른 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유해 주실 수 있는 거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디어 아컨TV는 여러분들하고 아이디어를 먹고 성장하는 TV라 생각하고 하루하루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내일 봬요.